It's you. 시간이 갈수록 가까워져 가던 우리 또 새로운 채로 많이 좀 소란해 빈 공책에 연락서 해 목도의 심장 소리 울려대. What you doing doing 너무 불끈 같아 지금 뭐해 뭐해 더 알고 싶어져 널 계속 그래 내내 이유를 몰랐어. 우리 둘 사이 작은 시간이 끝을 재촉할 때 매일 날 날 비웃이 웃으면서 우리 인사하기로 해. 눈부신 사계절 널 두드린 너의 그 길을 손바닥 채면서 넌 나의 내 청춘의 highlight. 오늘도 안녕이란 그 말에 이어진 다음 페이지. 시간이 멈춰 영화 한 장면처럼 너와 나 우리 특별한 이 모든 게 너가 걷고 걷다 멀어져가고 우리는 뛰고서 너를 calling 너를 건네 No way 아무도 몰래 너와 내 사이로 투명한 면적 그 시야에 우리 위에 눈부신 세계자 나를 물들인 너의 그 길을 손을 채면서 넌 나의 내 청춘의 highlight. 오늘도 안녕이란 그 말에 이어질 다음 페이지.
다가올 시간 그보다 나 힘차게 달려 숨차도록 너에게로 날아올라 higher.
모든 장면들에 넌 빠짐없이 빛나 내 시절을 다 너의 것만 같아. 눈부신 세계적 이 옆에 처리한 이름 소중해 언제나 너의 내 청춘의 highlight. 오늘도 안녕이란 그 말에 이어질 다음 페이지. 이렇게 완성이 돼 한편의 스토리 첫걸음을 올라설 뿐이야.
와, 우리의 축제는
계속되지.
계속되지.
와, 와.
우리의 축제는 계속되지.
어, 근데 오늘 정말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좀만 더 가까이 가서 볼까요?
우와. 어.
우와.
고마워요, 사이분들.
야.
파란색이 진짜 근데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어, 좋아요.
파란색. 오늘의 오쇼오쇼 색깔. 우리의 축제는 계속.
계속되지. 우리 축제는 계속되지.
와.
아, 일부러 뒤집어 주신 거구나 지금.
그러게요.
그러네.
어, 저희 이거 한번 사진으로 다 같이 남겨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쁘다. 사진으로 안 남길 수가 없네.
사진 한번 남겨볼까요?
좋아요. 여기서 찍을까요? 여기서 연출해서 좋아요.
좋아요. 자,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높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둘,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사이분들. 와, 와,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쁩니다. 저희가 정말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할 때가 왔는데요.
그래요.
그럼 어떻게 인사 바로 드려볼까요?
네.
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요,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사이분들. 여러분들 진짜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전하게. 온라인 사이분들도 고마워요.
너무 고마웠어요.
온라인 사이분들까지 와줘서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네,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어스였습니다. 이십사
세븐 감사합니다.
안녕. 경민 씨 그거 안 하나요, 오늘은?
뭐야? 아, 우리 오늘 저녁 아니구나.
아, 맞아요.
맞아요. 어, 도훈 형 뭐예요?
뭔가 준비된 것 같은데? 앵콜?
앵콜?
잠시만 모여봐요, 모여봐요. 네네네.